안녕하세요, 루나쌤입니다. 오늘은 솔리드웍스를 활용해서 자동화설비기능사 공개 문제를 모델링해 보도록 하겠어요. 자동화설비 기능사의 공개 문제는 치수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가상으로 길이에 맞게 치수를 좀 제시해 보았고요. 이를 토대로 모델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모델링을 시작해 볼게요. 자동화설비기능사 16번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은 하나의 스케치를 그리고 이것을 선택 프로파일로 여러 번 돌출을 진행하는 형태 모습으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다음과 같이 스케치를 하나 진행한 다음 이렇게 돌출 하나를 진행하고 두 번째, 세 번째 형태 모습으로 진행한 다음 구멍과 필렛, 회전, 그리고 다시 한번 구멍 돌출을 이용하여 모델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케치는 앞에서 바라보는 모습에서 스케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을 선택한 다음 스케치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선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원점을 선택한 다음 위쪽 방향으로 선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길이는 40으로 맞춰주도록 하고요. 이것을 직선 홈이 아니라 오프셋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프셋을 선택한 다음 반지름 값이 36이기 때문에 36으로 주도록 하고 양면 마무리, base geometry까지 선택을 해주도록 합니다. 선으로 아랫부분에 해당되는 수평한 선을 만들어주고 아래 호에 해당되는 부분은 삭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선 홈의 경우 삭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요소 오프셋을 활용하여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직선 홈을 내려보시면 중심점 호 홈이라는 것이 보이는데요. 위쪽 부분에 홈 파져 있는 부분을 이걸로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해 주도록 하시고 위쪽에 있는 원의 중심점을 선택한 다음 수평하게 한번, 그리고 각도가 지나간 위쪽 방향에서 한 번 더 클릭해 주도록 하고요. 반지름 사이즈에 해당되는 부분으로 마우스를 클릭해 줍니다. 정확한 치수 기입을 위해서 보조선을 선택한 다음 선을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해당되는 부분의 치수를 29라고 주면 구속이 모두 이루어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스케치가 복잡해질 수 있을 것 같아 여기까지만 진행한 다음 돌출을 진행할 수 있는데요. 해당 모델링이 스케치가 그렇게 복잡한 편은 아니라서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을 이용해서 중간 부분의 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수는 바닥면에서 12만큼 떨어지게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앞서 오프셋을 이용한 것처럼 선을 한 번 더 그어준 다음 해당 선을 오프셋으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반지름 사이즈는 직경이 42에 해당되는 부분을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42 나누기 2라고 모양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아래쪽 호에 해당되는 것은 선택해서 삭제합니다. 이미 아래쪽 10이라고 하는 선을 그렸기 때문에 여긴 추가적으로 선을 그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여기에 원을 한 번 더 그리도록 할 건데요. 42짜리와 똑같은 동일한 원을 하나 만들어주고 안쪽 부분에 24에 해당되는 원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스케치를 완료한 다음에 스케치 마무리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가 지저분해 보일 수 있지만 한 번에 작성할 수 있어서 진행을 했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다면 따로따로 작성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스케치 마무리를 합니다. 돌출보스 베이스를 선택해 주고요. 먼저 베이스부터 돌출할 부분을 선택해 주도록 할 건데요. 아래쪽 영역과 위에 있는 영역을 선택합니다. 해당 부분은 50만큼 돌출한 다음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다음에 스케치를 또 사용하고 싶다면 돌출보스 1에 해당되는 부분에 화살표를 내려서 스케치 1번을 다시 한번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돌출보스 바깥쪽 부분을 선택해 주도록 한 다음 10만큼 돌출을 시켜줍니다. 확인. 다시 한번 스케치를 선택한 다음 돌출보스 베이스 선택하고 이번엔 도넛 형태 모습만 선택합니다. 이는 53만큼 돌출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하면 기본 베이스가 될 수 있는 형상을 모두 완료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구멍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위쪽 부분에 파이 6짜리 구멍이 있습니다. 이것이 4개 있는데요. 이거는 패턴을 이용하시는 것보다 직사각형을 그린 다음 구멍 가공 마법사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멍이 들어갈 윗면을 선택한 다음 스케치를 들어갑니다. 중심 직사각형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직사각형의 중심점하고 원점을 선택해서 수직하다라고 하는 정렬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치수로 값을 줍니다. 해당 스케치가 모두 완료되었다면 스케치 마무리 버튼을 눌러줍니다. 컨트롤 7번을 눌러서 등각 보기를 진행하는데요. 이 상태에서 구멍 가공 마법사를 선택합니다. 그럼 바로 구멍이 생성되는 것이 보이는데요. 우선 직경 사이즈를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경 사이즈는 6으로 변경을 시켜주도록 하고요. 마침 조건은 관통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위치를 지정해주기 위해서 위치 탭으로 넘어갑니다. 포인트에 해당되는 부분에 자동으로 구멍이 생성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생성을 위해서 마우스의 구멍 미리 보기가 보여지는데요. 이때 ESC 버튼을 눌러주도록 해서 구멍을 더 이상 생성하지 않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구멍을 없애주기 위해서는요, instance 건너뛰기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핑크색으로 점이 보여지게 되는데 이 중에 사용하지 않을 포인트를 선택해주면 해당 구멍이 제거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의 형상이 맞다면 확인 버튼을 누르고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7번을 눌러서 등각 보기를 다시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필렛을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주서에 도시되고 지시 없는 필렛이 R3으로 진행되어 있기 때문에 필렛을 선택한 다음 3이라는 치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필렛이 들어가는 모서리 선을 모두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두 선택했다면 총 11 모서리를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다 선택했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 마무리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위쪽에 있는 구멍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 이 부분은 평면을 만들어서 원을 그리고 돌출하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평면이라고 하는 것을 기준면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회전보스 베이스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면을 선택한 다음 스케치를 들어가도록 합니다. 그리고 안에 내부를 보고 싶어서 위쪽 부분에 단면도라고 하는 부분을 선택한 다음 평면에 해당되는 부분을 우측면도로 표기해 줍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안에 내부 모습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스케치하는 것이 조금 더 수월해집니다. 직사각형 종류 중에서 코너 사각형을 선택합니다. 모양을 만들어주도록 하고요. 치수로 오른쪽 모서리에서 중심까지 거리를 30이라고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회전을 진행하기 때문에 해당되는 선을 보조선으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치수로 다음 형상은 회전이 안쪽에서만 진행되기 때문에 이 직사각형이 아래쪽 구멍 부분까지 나오지 않도록 위쪽 부분에서 머물러 줄 수 있도록만 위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스케치가 모두 완료됐다면 스케치 마무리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고요. 회전 보스 베이스를 선택해 줍니다. 지금 축선에 해당되는 부분을 보조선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열린 상태라고 나오는 거고요. 이 상태로 얘를 눌러주면 자동 닫기를 진행해주고 회전을 진행해줍니다. 다음 형상이 맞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저는 더 이상 단면 보기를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 위쪽 부분의 단면도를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원상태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위쪽에 8이라고 하는 구멍이 있으니 해당되는 부분에 구멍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경 사이즈는 8로 선택해 주도록 하고요. 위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윗면을 선택해 주도록 하고 원을 중심점 부분을 근처 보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미리 보기 형태 모습으로 중심점 위치가 표시가 됩니다. 이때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바로 확인을 눌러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돌아보시는데요. 지금 보면 돌출값에 해당되는 부분이 관통 형태 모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관통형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근데 이게 관통되는 것이 아니라 위쪽 부분만 표시해 주기 위해서 다시 한번 유형으로 가신 다음 맞춤 조건을 다음까지로 변경해 줍니다. 그럼 위쪽 부분만 구멍이 뚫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마지막으로 아래쪽에 있는 부분에 구멍이 돌출 컷이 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해당 스케치를 하기 위해 면을 선택한 다음 스케치를 들어갑니다. 직사각형을 하나 그려주도록 하고요. 원점과 아래쪽 모서리 선택해서 중간점으로 일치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치수로 8이라는 치수와 3이라는 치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스케치가 모두 완료되었다면 스케치 마무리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고요. 돌출 컷을 선택해줍니다. 마우스 휠을 꾹 눌러서 3차원 회전하시게 되면 이렇게 관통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해당 형상이 맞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이것으로 자동화설비기능사 공개 문제 16번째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